안녕하세요. 친절한 재승씨입니다. 한눈에 보는 미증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금요일 반쪽장에서는 삼 대 지수가 상승했습니다. 지난주 핵심 키워드는 딱 한 문구로 가져왔는데요. 정치적 이슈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재무장관에 스콧 베센트를 지명하면서 단기적이지만 투자자산에 변화를 줬는데요. 지명된 재무장관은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대한 단계적 접근을 시사했고요. 재정적자는 억제라는 입장을 지닐 것으로 인식하는 블룸버그 설문조사가 나오면서 안도감 속에 트럼프 당선 이후 고공행진을 보였던 채권 수익률과 달러 인덱스가 급락하고 이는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의 정치적 이슈는 반도체 업종의 강세인데요. 조 바이든 행정부가 이번 주 대중 반도체 추가 수출 규제안을 발표할 예정인데요. 규제 수위가 당초 예상보다 낮을 것이라는 보도로 인해서 지난 금요일 반도체 장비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강세를 보이면서 그동안의 약세 속에서 반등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주요 지표 추이를 보시면 VIX 지수가 십삼 점 오일을 기록하면서 변동성이 낮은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제가 지난주 수치를 갖고 왔는데 지난주에 비해서 국채금리와 달러 인덱스가 큰 폭 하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유가는 칠십 달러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주요 지표 주간 등락률을 보시면 삼 대 지수 및 중소형 지수는 일 퍼센트대 상승 마감을 했고요. 반대로 십 년물, 이 년물 국채 수익률은 오 퍼센트대 하락, 달러 인덱스 또한 약세를 보였습니다. 유가의 약세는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휴전으로 인해서 하락을 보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금요일 주요 업종 이티에프 등락률을 보시면 상승폭은 크지 않지만 부동산 업종을 제외하고 골고루 다 상승을 했고요. 부동산 업종의 경우 주 초반 단기 급등에 따른 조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미 차트 분석가 의견을 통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앤피 업종 주간 등락률을 보시면 전업종이 상승한 가운데 유가 하락에 따른 에너지 업종만 주간 하락을 보였습니다. 이번 주 체크포인트는 십이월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중요한 고용보고서가 금요일날 발표됩니다. 비농업 취업자 수의 경우에는 이전치가 보잉 파업 해고와 허리케인 영향으로 왜곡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보다는 실업률에 더 초점을 맞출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이전치보다 소폭 높은 사 점 이 퍼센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상치에 부합하는 발표가 나온다라고 하면 얼마 남지 않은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구월 fomc 경제 전망에서 올해 실업률 중간값이 사 점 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이상을 상회하지 않는 이상 경기 침체 우려는 나오지 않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고용보고서 발표 전에 고용 관련 지표가 십이월 삼일, 사일 있는데요. 이 부분도 시장에서는 민감하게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외에 아이에스엠 제조업 피엠아이와 서비스업 피엠아이가 발표되는데요. 제조업 피엠아이 경우에는 오십 미만으로 제조업 경기가 위축된 상태이긴 하지만 이전치보다 오를 것으로 보고 있고요. 서비스업 피엠아이는 이전치와 소폭 낮거나 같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경제지표 발표가 예상치에 부합되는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면 현 증시의 견고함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금요일 있을 고용보고서를 앞두고 관망세도 소폭 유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월가에서는 산타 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더 큰 상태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는 계절적으로 지난 오 년간 칠십오 퍼센트가 상승 마감했기 때문에 계절적 요인도 한몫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Fed 금리 모니터링 도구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이십오 비피 인하 가능성이 육십육 퍼센트, 금리 동결 가능성이 삼십사 퍼센트로 이십오 비피 인하 가능성에 더 무게를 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연간 추이를 보자면 지난주보다 이십오 비피 가능성이 소폭 올라갔고요. 이는 내년 또한 지난주보다 더 금리 인하를 할 것으로 시장에서 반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은 재무장관 지명으로 인해서 급락을 한 십 년물 국채 수익률입니다. 사 점 삼삼이라는 주요 지지 저항 라인을 갭하락으로 깨고 내려온 상태에서 현재 오십 일 이평선 지지력 테스트 구간에 진입한 상태입니다. 현재로서는 사 퍼센트에서 사 점 삼삼 퍼센트 요 구간에서의 움직임이 유력할 것으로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 달러 인덱스인데요. 현재 달러 인덱스는 이 가파른 상승 추세선에 맞물려 있습니다. 이 구간이 이십일 이평선인데요. 이 단기 상승 추세선을 깬다라고 하면 하방 압력이 더 커질 것으로 보이고 중요한 백오 라인을 깨느냐 지지받느냐에 따라서 요 구간이냐 아래 구간이냐에 대한 방향 모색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구십육 원입니다. 기술적으로 천삼백구십 원이 깨진다라고 하면 원달러 환율은 하방 압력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거와 맞물리는 것이 이 단기 상승 추세선의 이탈이냐 아니냐 이렇게 기술적으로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미 차트 분석가 의견 갖고 왔는데요. 오늘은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께 참고될 만한 자료를 갖고 왔습니다. 국채 수익률 급락은 주택 건설업체의 급등을 촉발한다. 아주 간결하고 짧은 리포트인데요. 하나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분께서는 십 년물 국채금리와 칠에서 십 년물 국채 이티에프를 가져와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급락하며 상승세를 반전시켰고 주택건설 이티에프는 주목할 만한 갭상승으로 대응했다. 오늘 보고서는 국채 이티에프인 아이이에프 및 주택건설 이티에프인 아이티비의 수익률을 분석한다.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새로운 재무장관 지명 직후 국채가 급등하면서 급락했다. 이런 움직임은 소형주 주택건설업체를 끌어올렸다. 위 차트는 이 상단창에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을, 요 아래는 국채 이티에프를 보여준다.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큰 하락 채널 내에 있고 국채금리 이티에프는 상승 채널 내에 있다. 채권 가격이 상승하면 수익률은 떨어진다. 이와 같은 말을 하면서 각자 채널 내에 역전시켰기 때문에 내 눈을 사로잡았다. 이는 티엔엑스 하락 채널과 아이이에프 상승 채널이 일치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 채널 안에서의 움직임이 아직 유효하다는 이야기인데요. 기술적으로요. 이 말은 반대로 상승 채널을 돌파하거나 그러면 이 하락 채널을 이탈한다는 것과 맞물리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이 채널 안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단기적으로 더 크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주택건설 이티에프를 접목시켰는데요. 주택건설업체는 십 년물 국채 수익률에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소형주들은 지난 삼 일 동안 채권 수익률 급락에 대응하여 급등했다. 이번 주에 접어들면서 주택건설 이티에프도 월요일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하락하면서 강력한 매수를 보였고 주목할 만한 갭상승으로 대응했다. 여기의 모습인데요. 이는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하락 안정화를 보인다라고 하면 이 주택건설 이티에프는 역으로 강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미국 주택건설 관련주나 이티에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의 추이 유심히 살피시면 좋은 참고수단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 다음은 대표지수 차트입니다. 간단 명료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전히 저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 및 삼 대 지수는 이십 일 이평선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십 일 이평선이 깨지지 않는 한 견고한 상승세는 지속된다. 이렇게 단순하게 판단하셔도 무리가 없고요. 이십 일 이평선의 이탈은 여기, 여기, 여기와 같이 중장기 상승 추세에서 단기적으로 좀 깊은 조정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 다음은 빅스지수인데요. 빅스지수는 현재 십삼 점 오일을 기록하며 십육 아래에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계속 움직인다라고 하면 변동성이 낮아지고 증시는 견고한 모습을 보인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십을 돌파한다라고 하면 좀 깊은 조정권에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나스닥 지수 또한 보시면 최근 이 주간 이십일 이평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좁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일 이평선 지지 부분을 단기적으로 유심히 살피시면 좋고요. 이탈 시에는 오십일 이평선까지 염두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상대적으로 나스닥 지수가 다우존스나 에스앤피 오백 지수보다 상승폭에 제한이 있는데요. 최근 상대적으로 부진했던 기술주로의 순환매가 나온다라고 하면 나스닥 지수 역시 또한 신고가를 갱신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 기술업종으로 업종 순환매가 나오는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다우존스 지수입니다. 다우존스 지수가 가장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지난 고점의 지지가 형성되는가 보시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역시 이십일 이평선을 깨지 않는 한 중장기적으로 견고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기술적으로 보자면 이십일 이평선과의 이격이 좀 커진 상태이기 때문에 증시가 견고한 모습이라면 기술 업종으로의 업종 순환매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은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역시 이십일 이평선 기준으로 봐도 괜찮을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이십일 이평선의 이탈은 이와 같은 박스권 방향 모색 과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참고하시는 것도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 다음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이번 주 정치적 이슈가 변동성을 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중장기 이평선이 몰려있는 이 구간을 돌파하는 것이 가장 좋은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저항이 만만치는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부분의 돌파 및 안착이면 그동안의 지지부진한 모습에서 벗어날 것이다. 이렇게 기술적으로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주는 십이월 에프오엠씨를 얼마 남지 않은 상태에서 연준이 중요시하는 고용보고서가 발표됩니다. 모든 경제지표가 예상치에 부합하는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면 증시에 악재로 작용될 것으로 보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느덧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의 시작입니다. 십이월이 시작되는 한 주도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